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아침입니다. 이번 4.3 보궐선거는 예상보다 커다란 이변이 일어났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창원 성산만 해도 집권 세력이 후보 단일화를 했을 때 각종 여론조사에서 한국당이 10% 이상 뒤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판 거의 이길 뻔한 것은 커다란 이변입니다. 통영 고성도 예상보다 표차가 크게 벌어졌습니다. 한국당의 압승입니다. 제가 이번 4.3 선거의 어떤 현상과 원인을 8가지로 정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민주당이 5곳에서 당선자를 하나도 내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집권 세력의 완패입니다. 창원 성산은 관례대로 정의당에게 후보 단일화를 해줬는데, 일단 단일화를 해줬으면 총력을 다해서 이 선거를 큰 표차로 이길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나 2016년 후보 단일화 노회찬 후보가 당선됐을 때는 표차가 13,500표나 됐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막판까지 뒤지다가 겨우 504표 차이로 신승했습니다. 자, 이것은 후보 단일화를 밀어주는 민주당 집권 세력의 동력이 매우 약화된 것을 의미합니다. 노세환 이해찬 후보의 선거운동은 파괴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정의당은 나름대로 그래도 노회찬 정신을 살리자 뭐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내걸었지만, 민주당은 선거 지원을 하면서 창원 경제를 다시 일으키겠다고 했는데, 아니 자신들의 탈원전 정책으로 두산중공업을 포함한 많은 창원공단의 협력업체들이 커다란 위기를 겪고 있는 마당에 창원 경제를 다시 살리겠다라는 구호가 유권자들에게 제대로 먹혀 들어가겠습니까? 자, 그것뿐만 아닙니다. 통영 고성에서도 엄청난 표차를 기록을 했죠. 자, 원래 통영 고성은 2016년 총선과 비교를 하면 안 됩니다. 당시는 한국당의 이군현 후보가 무투표로 당선이 됐지만 비교 시점을 지난해의 6월 지방선거로 가지고 가야 됩니다. 왜냐, 가장 최근의 전국 단위 선거이기 때문에 당시 선거에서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을 민주당이 싹쓸이했고, 자, 통영 고성도 통영시장과 고성군수를 민주당이 당선시켰습니다. 자, 그런 기세라면 이번에 민주당이 통영 고성을 크게 먹었어야 됩니다.
더군다나 민주당의 양문석 후보는 유권자가 13만 명이나 되는 통영 출신이고 한국당 후보는 유권자가 5만 명밖에 되지 않은 고성 출신입니다. 자, 그런 조건에서 60대 36, 거의 더블 스코어로 한국당의 후보가 승리했습니다. 자, 이것은 지난해 6월 달에 부산, 울산, 경남, 영남 지역의 상당 부분 세를 확장했던 민주당의 당세가 자, 이제는 많이 1년 사이에 많이 역전돼서 결국은 6.13 지방선거 이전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경북 문경의 두 곳 한국당이 당선됐고 전주는 민주평화당에게 민주당이 뺏겼습니다. 집권 세력이 5곳의 선거구에서 한 명도 당선자를 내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민주당의 참패입니다. <clears throat> 자, 창원 성산에서 한국당이 대반격을 이뤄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창원은 박정희의 도시입니다. 1971년 미국이 7사단을 철수시켜서 2만 명의 병력이 한국 땅을 떠났습니다. 자, 그래서 안보 위기를 낀 박정희 대통령은 방위산업, 자주국방을 해야 되겠다고 결심을 했고, 자, 그런데 방위산업을 하기 위해서는 중화공업의 6개 분야, 석유화학, 기계, 전자, 철강, 조선, 이런 것들 6개의 분야의 중화공업을 육성을 해야 된다라는 건의를 받고 1973년에 중화공업을 선언을 하고 창원을 중화공업의 중요한 기지로 만들게 됩니다. 중화공업을 떠받친 것이 값싼 전기를 제공을 했던 원자력 산업입니다. 1971년에 월성 1호기 한국 최초의 원자력 발전소가 착공이 됐고 1978년에 완공이 돼서 이 원자력 발전소가 한국 중화학산업의 중요한 동력원이 됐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 원자력 산업을 문재인 정권이 때려부셨고 그 폐해를 가장 심하게 겪는 것이 창원 국가산업단지입니다. 두산중공업과 그 관련 협력업체, 하청업체들, 이런 업체들이 지금 커다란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통영 고성에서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국당이 기세를 대거 회복했습니다. 자, 이런 흐름은 내년 4월 총선 때 부산, 울산, 경남의 전반에 미칠 것입니다. 4번 민심 위반. 한마디로 얘기하면 총체적인 민심 위반이고 집권 세력의 추락입니다.
원래 보궐선거는 집권 세력의 무덤이라고 불리웁니다만은 민심이 이반되지 않으면 보궐선거를 지킬 수 있습니다. 상당 기간까지. 집권 기간의 중반까지 보궐선거를 지켜낸 정권이 박근혜 정권입니다. 보궐선거 40대 0. 문재인 정권은 이제 2년도 되지 못해서 보궐선거에서 드러난 것처럼 대규모의 민심 이반을 겪고 있습니다. 민심 이반의 구체적인 사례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5번에 명시한 경제의 트리플 마이너스. <clears throat> 생산, 소비, 투자. 지난 2월 달에 산업 동향에 관한 통계를 보면 생산과 투자와 소비가 동시에 마이너스로 추락을 하는 트리플 마이너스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심각한 게 이미 수출은 4개월째 마이너스로 돌았고 특히 심각한 것이 생산과 투자입니다. 생산이 주니까 이 재고량이 늘어나고 설비 투자도 줄어들고 기계를 수입하는 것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생산과 투자의 이 하락세는 IMF 경제 위기나 2008년의 금융위기 못지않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생산과 투자라고 하는 것은 일시적인 미봉책으로 절대 회복될 수 없는 것이다. 경제 정책을 바꾸지 않으면 이 생산 투자는 상승 국면으로 돌이키기가 대단히 어렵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경제 원로들과의 간담회에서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세계적으로 족보가 있는 정책이다. 한국의 경제 기조는 튼실하다. 이런 식의 거의 핫바지에 바람 새는 소리 같은 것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6번 탈원전의 폐해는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고, 이것이 특히 창원 국가산업단지의 많은 노동자들에게 영향을 미쳤다. 7번 인사파동과 김의겸. 자, 중요한 것은 창원의 18만 유권자 중에서 비노조 유권자들, 일반 유권자들의 상당수, 그리고 이 노조원 유권자들의 일부가 이탈을 해서 중도 지역에 왔다가 이번에 한국당으로 돌았다는 사실입니다. 26억 원 재개발 딱지 투기 김의겸 대변인. 자, 그리고 그가 물러나면서 보여준 행태, 그리고 속속들이 드러나는 특혜 대출의 양상, 그리고 7명 장관 후보자들의 끔찍한 부실, 변명, 그리고 국민을 개돼지 수준으로 알아서 내가 아무 음식이나 내놓을 테니까 당신들은 그냥 먹기만 해라 라고 하는 문재인 좌파 정권의 오만, 이런 것들이 김의겸 사태와 인사파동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특히 이런 것들은 많은 서민층의 노동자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문재인 정권에게 기대를 걸어서 지난 대통령 선거 때 41%를 몰아줬던 민주당 지지자들 중에서 자신이 문재인을 찍은 것을 지금 후회하고 손가락을 잘라버리고 싶다라는 사람들이 대거 문재인의 집토끼가 대거 이탈을 해서 중도 지역으로 돼서 산으로 달아났거나 아니면 한국당의 우리로 들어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마지막 평화쇼의 효과가 사라지고 있다. 지난해 6월 지방선거는 직전에 싱가포르 회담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바로 한 달 전에 하노이 회담의 충격의 여파가 아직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남북 평화쇼와 또 그리고 경제의 실정이 유권자들의 피부에 와닿지 않았던 문재인 좌파 정권으로서는 가장 안심했던 클라이맥스가 지난해 6월 지방선거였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하반기서부터 슬슬 남북평화쇼의 거품도 걷히고, 자, 그리고 특히 이 문재인 경제 실정이 피부로 와닿으면서 지난해 12월서부터 이른바 데드 크로스, 문재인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지지하는 사람들보다 높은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민심 위반으로 문재인에게서 떨어져 나오는 표가 반드시 한국당에게 자동적으로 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들은 일단 중도 지역에 머뭅니다. 이 표를 내년 4월 총선 때 한국당이 가지고 와서 최소한 과반수 이상의 승리를 거둬서 문재인 정권에게 브레이크를 걸기 위해서는 한국당이 대개혁과 변신을 계속해 나가야 됩니다. 감사합니다.